자, 오늘은 1차 함수의 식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할 건데요. 그중 첫 번째가 이 기울기와 y절편을 알 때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우리 1차 함수식 자체가 예를 들어서 y는 ax 플러스 b인데 지금 내가 모르는 게 a와 b라고 했다면 결국엔 내가 기울기와 y절편을 주어준다면 이 1차 함수식을 내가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맞나요? 자, 근데 문제가 얘들아, 기울기가 a야, y절편이 b야, 이렇게 곧이곧대로 얘기해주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얘를 다른 말로 이제 표현을 해줄 거예요. 어떻게 표현을 해줄 거냐면, 예를 들어서 x의 증가량이 1일 때 y의 증가량이 a다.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얘가 기울기구나 해서 너네한테 구하라고 할 거라고. 그 다음 또는 y는 ax 플러스 뭐 k와 평행한다. 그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기울기가 평행하다는 얘기니까 얘 기울기랑 일치한다는 얘기고, 결국 얘와 얘가 같아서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맞나요? 자, 그 다음 이번엔 y절편이 b다 라고 한다면 0, b를 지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맞나요? 또는 y는 mx 플러스 b와 y축에서 만난다. 자, 이 y축에서 만난다는 얘기 자체가 y절편이 같다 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됐나요? 그래서 요 플러스 b와 이 뒤에 있는 플러스 b가 서로 같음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이 1차 함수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기울기와 y절편 요 두 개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1차 함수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문제로 가볼게요. 자, 1차 함수 y는 4x-1 그래프와 평행하고, 그럼 기울기가 4구나.
그 다음 y절편이 k인 1차 함수래요. 그러면 y는 기울기 4에 y절편이 k. 됐나요? 자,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1,1을 지난대요. 그럼 대입합시다. 1은 마이너스 4 플러스 k. 결국 k는 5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 답은 3번이 되어줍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기울기와 한 점을 알 때예요. 자, 예를 들어서 아까 기울기와 y절편을 알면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고 했었는데 이번엔 기울기와 한 점, 즉 내가 어떤 y는 ax 플러스 b 형태로 나타낼 건데 뭘 가지고 나타낼 거냐면 처음에 주어진 게 기울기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a다. 그럼 얘를 가지고 y는 기울기 a가 되도록, 그리고 뒤에는 어떤 미지수가 되도록 표현을 할 겁니다. 뭐 플러스 b로 하든 k로 하든 상관없겠죠. 자, 그래 놓고 어떤 한 점을 지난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한 점의 좌표가 주어질 겁니다. 그럼 이 한 점의 좌표가 주어진 걸 가지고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우리가 기울기의 값은 알고 있는 거고 이 k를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즉 기울기를 이용해서 y는 ax 플러스 k꼴을 만들어주고 거기다가 이제 그 지나는 한 점을 대입을 해서 나머지 값에 해당하는 k까지 마무리를 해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1차 함수의 식을 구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문제로 가볼게요. 자, y는 3x 플러스 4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아, 기울기가 3이란 얘기구나. 그럼 내가 지금부터 y는 3x 플러스 k라고 놓을 수가 있고요. 이때 얘가 마이너스 2,1을 지난대요. 그러면 1은 마이너스 6 플러스 k가 되면서 결과적으로 k가 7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면 내가 얘를 y는 3x 플러스 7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얘가 ax 플러스 b를 나타내는 거래요. 아, 그럼 a가 몇이란 얘기예요? 3이란 얘기고 b가 7이란 얘기죠.
그래서 둘을 곱하면 7, 3, 21, 답은 5번에 나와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이번엔 1차 함수의 식 구하기 중에서도 두 점의 좌표를 알 때예요. 자, 예를 들어서 두 점의 좌표가 c, d와 E, f가 주어졌다고 볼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가 1차 함수잖아요. 근데 내가 구하려는 게 지금 얘와 얘를 알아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구해야 하는 미지수의 개수가 두 개죠. 맞나요? 근데 점의 좌표 두 개를 알려줬다면 얘를 대입해서 나온 식 하나, 그리고 얘를 대입해서 나온 식 하나, 그럼 둘을 연립하면 되겠죠. 맞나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내가 아까 1차 함수의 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기울기를 알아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y절편을 알면 제일 좋겠지만 기울기와 어떤 한 점이 주어져도 문제를 풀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앞 시간에 두 점의 좌표가 주어지면 기울기 구할 수 있었는데, 그쵸? 기울기라는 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었죠. 그러면 c에서 2를 빼주면 d에서 f를 빼주면 되고, 같은 방향으로 빼주라 그랬어요. E에서 c를 빼주면 f에서 d를 빼주고, 그러니까 결국 얘에 해당하는 것들이 기울기인 겁니다. 기울기. 즉 a에 해당하겠죠. 됐나요? 자, 그럼 기울기 구했잖아요. 그쵸? 얘네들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고 얘네 둘 중에 하나의 값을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 뒤에 있는 b까지도 마무리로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두 점 얘와 얘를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에 기울기를 a, x절편을 b, y절편을 c라고 한대요. 그러면 내가 일단 1차 함수식을 기울기 a라고 보고 y절편이 c니까 플러스 c라고 나타냅시다. 자, 그럼 첫 번째 방법, 마이너스 3,2랑 마이너스 1,6을 대입해서 연립할 거예요. 자, 그러면 2는 마이너스 3a 플러스 c, 그 다음 6은 마이너스 a 플러스 c. 자, 이때 둘을 빼주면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a가 나오고요. 결국 a는 2가 나오고 b는 8이 나와줍니다. B가 아니라 c죠. 헷갈리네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두 번째, 마이너스 3,2와 마이너스 1,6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먼저 구합니다. 자, 기울기라는 건 x의 증가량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을 뺐다면 2에서 6을 빼주던지 아니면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3을 빼주고 6에서 2를 빼주던지 해주시면 플러스 플러스니까 2분의 4가 되고 기울기는 2, 즉 얘가 a가 되겠죠. 자, 그러면 y는 2x 플러스 c라고 쓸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얘네 둘 중에 아무 값이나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얘를 대입했다고 보면 6은 마이너스 2 플러스 c가 되고 c는 결국 8이 나와주죠. 그래서 아까 구한 a가 2와 c가 8이라는 조건에 똑같이 만족을 합니다. 됐나요? 자, 이래놓고 이제 마무리 하셔야죠. 그러니까 결국 내가 구한 1차 함수식이 y는 2x 플러스 8인데 여기서 x절편인 b를 구해야 되니까 y에 0을 집어넣고 x에 b를 집어넣으면 b는 마이너스 4가 나와주죠. 됐나요? 자, 이때 a와 c와 b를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6으로 4번이 되어줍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1차 함수식을 구하기 위해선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첫 번째, 기울기와 y절편을 알 때, 그 다음 두 번째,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질 때, 그 다음 마지막으로 두 점이 주어질 때. 자, 이 두 점이 주어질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키포인트는 어쨌든 기울기와 뒤에는 y절편에 해당하는 b, 즉 y는 ax 플러스 b에서 a와 b를 구해야만 우리가 어떤 1차 함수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됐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